안녕하세요. 브럼브럼 브롬톤다육입니다. 이곳은요, 이천의 도자, 도자 예술, 예술마을? 도자, 뭐 그런 곳이에요. 어, 특히 굉장히 깔끔하게 차려진 그런 곳에, 아, 봄이라는, 도자공예소 봄이라는 곳입니다. 원래는 소품을 전문적으로 하셨던 곳인데, 음, 어, 아, 화분을 보시면, 어, 이 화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시는 그런 화분을 제작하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게 많이 놀러 오셔서 구경하셔도 되고, 일단은 예쁜 소품들, 아기자기한 소품들 너무너무나 많아요. 아, 이거 보시면은 안 오시고 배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정말 예쁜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소품들. <laughs> 고양이, 돼지, 막 이런 아이들이 많아요. 이런 아이들이 많고, 음, 소품 전문을 했다가 이제 그 화분으로 제작하게 된 게, 어, 말씀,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이제 화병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어느 분이 아, 다리 좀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 구멍 뚫어 주시면 안 돼요. 이러다가 그게 이제 화분 제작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고양이나 이런 테마, 아, 여기도 이제 알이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근데 고양이 같은 그런 테마, 그런 화분들이 많아요. 고양이 또는 사람 얼굴. 아, 자, 아시겠죠? 이게 어떤 화분인지. 고양이 화분이에요. 아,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죠? 고양이 모양의 이런 화분들, 색색의 화분들, 이런 화분들을 만드는 공예 제작소, <laughs> 공예소 그런 곳입니다. 저는 예뻐요. 표정이 다 달라요. 뭐 이렇게 웃는 표정, 눈 동그랗게 뜨고 있는 표정, <laughs> 눈 동그랗게 뜨고 표정 하면서 확실히 수제 공방이다 보니까. 자, 이곳은요. 아이고, 거꾸로 됐네. <laughs> 자, 세라믹 팩토리 봄입니다. 봄, 봄, 봄이고요. 여기 주소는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도자예술로 육 번길 삼십이에요. 어, 음, 충분히 방문하셔도 되고요. 어, 구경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또 사람 모양, 사람 얼굴, 사람 요것도 얼굴도 표정이 다 달라요. 눈 감고 있는 아이, 띵그랗게 눈 뜬 아이, 이런 식으로 사장 얼굴도 다 다르답니다. 안경 낀 애도 있었네. 안경 낀 애는 처음 보네. 어, 이런 안경 낀 아이들도 있고요. 음. 자, 요거 얼굴 화분하고 저 앞에 있던 고양이 화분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한 개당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이만 원. 이 수제분 치고는 뭐 사이즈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소품들도 다, 어, 판매하시는 겁니다. <laughs> 굉장히 많아요. 다 세라믹, 어, 세라믹, 어, 장식품들이라서 굉장히 고급집니다. 고양이 너무 이뻐요. 자, 지금 사장님에게 여쭤보고 왔는데 택배도 됩니다. 이거는 얼굴 화분이라서 이게 뭐 얼굴 화분 또는 고양이 화분. 지금 물량이, 어, 다른 화분들도 지금 다른 모양도 있는데 여기 많은 화분들 보시고, 택배가 되니까 전국에서 혹시 택배 필요하신 분들 택배 하셔도 됩니다. 자, 정확히 말하면 도자공예소 봄이에요. 도자공예소 봄. <laughs> 예. 어머나, 여기 고, 여기 고, 동물들 굉장히 많아. 아픈 고양이가 치료받고 있어요. 어, 길냥이들이 여기서 쉬는 데인가 보다. 동물들도 굉장히 사랑하시고. 자, 여기서 만드는 화분들이 이게 집합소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네, 사각형의 집화분들도 이런 식으로 있어요. 자기 자기 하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심어놓으시면 이쁘다는 거죠.
자, 현재 지금 요 집화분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없으시다고 하셔요. 이런 집화분들도 원래 파시는데 지금은 없고, 어, 현재 지금 택배를 해주실 수 있는 화분은 아까 얼굴 그림하고 그 고양이 그림은 택배를 지금 물량이 많은데 다른 건 물량이 좀 없다고 하시네요. 어. 아, 그것도 볼까요? 음, 들어가 볼게요. 아, 이 곳곳에 아기자기한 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너무 예쁘다. 여기 집화분 좀 있는데요, 사장님?
네, 그게 여섯 밖에 안 남아가지고.
음, 이건 얼마씩이에요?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 이것도 택배 가능해요. 몇 개밖에 없어요, 여기. 자, 예쁘죠? 다 집 모양이 다 달라요. 어. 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더 깜짝 놀라요. 자, 요거, 요거까지도 택배 가능하시다고 하시는데, 여기 집이 위로 올라가 있는 이제 화분이에요. 이런 건데, 요거 만 이천 원에 택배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어, 색깔은 뭐 노란색, 검정색, 이렇게 뭐 비취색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빨간색 이쁘죠? 요거는 만 이천 원에 택배가 가능하다 하십니다. 아, 전경 보세요. 너무 아기자기하게 꾸며주셨죠? 음. 자, 이런 장식품들도 다 판매를 가능하시다 하시니까 뭐 캡처나 또는 뭐, 어, 뭐 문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돼지 가족들. 음. 자, 기린도 있네요. 아, 너무 귀여워요. 아, 얘네들은 가족이 있어야지 딱 빛을 발하겠다. 강아지, 고양이.
화분 위에 저렇게 올려놓으시면 좋아하는 아, 소품들.
어, 이뻐. 이런 식, 아, 이런 식으로. 음.
돼 있네요.
음, 이런 소녀, 앉아있는 소녀는 삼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우리 고양이 집사님들이 또 한손 여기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많잖아. 아, 이것도 판매하는 거예요, 사장님?
나비가 자석이거든요.
아, 뒤에 자석이 있어서.
현관문에 붙이셔도 되고, 냉장고에.
음, 도자기, 자, 도자기 나비. 이렇게 소품들. 아, 이거 다 엄청 많다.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이거? 와, 괜찮다. 그지? 이거, 이건 사천 원. 요거는 사천 원. 자석이 있어서 붙일 수 있고, 요거는, 와, 이거 보석까지 붙여져 있네. 이건 팔천 원. 요런 것도 택배 가능하겠죠, 사장님? 네, 택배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이뻐요. 어. 자, 요거는, 어, 요거는 만 오천 원. 요것도 자석이 붙어 있는 만 오천 원. 요거는 한복 입은 것도 있네요. 자, 여기는 집, 집 모형이에요. 집 모형. 이것도 다 세라믹으로 만든 집 모형인데, 요건 가격이 없네요, 사장님. 에? 팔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여러 가지 집 모형. 세라믹. 아, 요렇게 자석을 붙여놓은 거네요. 음, 메모판식으로.
아, 요거는 어, 십이지 찻잔, 소주잔. 아, 여기 이게 동물 모양 찻잔이구나. 띠별로 만 원. <laughs> 닭띠. 아, 괜찮다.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그죠? 어, 찻잔이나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댕댕이 커플 오만 원. <laughs> 댕댕이 커플 육만 원인데 세일해 드렸네. 댕댕이 커플. 이런 거는 삼만 육천 원. 소녀 앉아있는 거. 가족도 있어요? 소녀들은 굉장히 많네. 아, 나는 고양이가 좋아. 고양이는 얼마인가? 오만 원. 세트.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소품들. 어, 저렴하다, 이 정도면. 아, 나비를 또 이렇게도 붙여놓으셨네요. 음. 이것도 고양이 꽃잎 찻잔, 소주잔. 이렇게 소주잔에 안에 꽃잎도 있지만 <laughs> 고양이가 한 마리씩 앉아있어요. <laughs> 매니저님 여기다 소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와, 이쁘다. <laughs> 아, 어떡해요. 귀여워. <laughs> 이거는 이게 소주병하고 이렇게 찻잔까지 세트네요. 사만 원. 와. 뭐 고양이 캐릭터 뭐 모으시는 분들, 돼지 캐릭터 <laughs> 모으시는 분들 진짜 오셔야 되겠어요. 아우, 얼마나 이뻐요. 이거 봐. 이렇게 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네들이, 고양이가. 괜히, 괜히 술 먹고 싶어지는 그런 세트네요. <laughs> 고양이, 고양이. <laughs> 그죠? 자, 이렇게 생활 도자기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음, 어떡해. 돼지들. 고양이, 돼지 다 이렇게 가족도 있고요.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 얼마일까? 삼십이만 원. 세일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 코끼리 세트도 있고요. 와, 귀여워. 만 오천 원입니다. 이런 거. 아이고, 눈을 가렸네. 만 오천 원. 고양이 한 마리 만 원. 여러 가지 고양이 꼬맹이들도 있어요. 만 원. 이렇게, 이렇게 디피를 해도 이쁘네요. <laughs> 얘 봐, 섰어. 고양이가 차렷하고 있어. 이렇게. 귀엽다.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집하고. 이건 돼지. 돼지 한 마리 만 원. 우리 돼지 한 마리 입양할까? 유치원 돼지들이다. 유치원 돼지들. 돼지 한 마리 만 원. <laughs> 아유, 귀여워. 요거는 세트에 오만 원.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문의하셔. 닭도 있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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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닭도 이렇게 세트로 문의하시고요. 택배 다 되니까 택배도 문의하셔도 되고. 자, 여기도 돼지들. 표정과 손짓이 다 달라요. 표정과 손짓이 다 다른 돼지들이고요. 고양이, 앉아있는 고양이. <laughs> 기도하는 가족. 꼬맹이들이다, 얘네들. 양도 있다, 양. 양. 아우, 이거 하나씩 양 너무 귀여워. 이만 오천 원 세트 이만 오천 원. 양 가족 세트 이만 오천 원. 자, 코끼리도 있고요. 여기는 소다, 소. 어, <laughs> 귀여워. 소를 어떻게 귀엽게 표현했지? 소가 이렇게 귀엽지 않잖아. 소가 엄청 귀여워, 표정이. <laughs> 웃어, 웃어. 자, 요 소가족 세 마리는 삼만 원인가 봐요. 소 한 마리도 만 원씩이네요. 자, 도자기입니다. 야, 돼지들 웃는 거 봐라. <laughs> 귀엽다, 그죠? 요거는 세트 이십 퍼센트 할인돼서 모란, 모란 무늬가 있는 돼지라고 하시네요. 요거는, 어, 뭐야? <laughs> 대는 만 사천 원, 중은 팔천 원인데 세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어, 만 천이백 원, 중은 육만 사천 원 그렇게 되네요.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네요. 음. 자, 아우, 여기 이쁜 아이들 너무 좀 예뻐서 이거는 못 찾아, 안 찾아오시면은 손해. <laughs> 그래서 오시면은 우리 다육이 화분도 구경하시고요. 예쁜 소품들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예쁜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어, 일단은 보시는 건 뭐 돈 안 받잖아요. <laughs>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구경하시고, 아, 혹시나 멀어서 못 오시면은 택배도 다 되니까 택배 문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시거나 또는 택배 하셔도 됩니다.